빠라밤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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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오랜만이야. 오랜만이야. 안녕하세요, 동키입니다. 아, 이제 날씨가 좀 많이 풀려서 오랜만에 바베큐를 해 먹으려고 나왔어요. 오랜만에 바베큐. 벌집오겹살. 근데 벌집 오겹살인데 벌집이 들어가 있네. 있네, 있어. 그리고 숯불 흑갈비살. 숯불 흑갈비살. 아, 흑목살. 이렇게 세 개 가지고 한 2. 몇 킬로 되거든요. 이것도 우리 패밀리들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예 아닙니다. 아이, 잘한다, 잘한다. 아이, 잘 찍는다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야, 핸드폰 카메라도 화질이 좋아. 이야, 누가 고기 도둑이다, 고기 도둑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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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아니야, 너 먹어, 너 먹어, 너 먹어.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너 먹어.
아, 빨리 먹어요.
살짝 데펴 먹으면 돼.
그 진짜 뭐 있지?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상관 안 해. 뭐.